오늘은 디도서 1장. 오늘은 8월 22일 금요일. 벌써 금요일이고 한 주간도 훌쩍 가서 내일 주말이네 벌써. 우리 말씀으로 시작해보자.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 속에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의 구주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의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가는 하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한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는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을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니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에 특히 그러하니 그들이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히 아니한 것을 가르쳐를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런데 인증인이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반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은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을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밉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중하지 아니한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면 순종하는 거와 순종 아니하고 거짓하는 거와 거짓말 안 하는 거하고 이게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보면은 참 진리의 말씀은 이거구나 하고서 <clears throat> 우리가 깨닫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주님의 덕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를 주님과 함께 시작하오니 주님과 함께 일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끝맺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아껴 쓰게 하시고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모든 사람에게 복음으로 소망을 보여주며 이웃들 앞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진실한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떤 문제에든 직면하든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모든 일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말씀으로 세우신 하나님 영향력이 나타나 많은 사람에게 흘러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과 동행하며 그들을 안고 품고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세우신 곳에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아버지 벌써 주말입니다. 하나님 오늘 일 마무리 잘하고 하나님 아버지 또 훈련 중에 있는 호산이 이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끝맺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능력으로 서로 사용하여 주셨사오니 건강과 안정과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모두 서로 사랑하며 서로 의지하며 기도해주는 모습으로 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무지경속으로 묶음 당할지어다, 묶음 당할지어다, 묶음 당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하나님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 영원히 주님의 그 나라 갈 때까지 말씀 보고 말씀 읽고 말씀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이뤄나가시는 믿음의 자녀들로 인도하여 주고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